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오늘은 재성과 타육친과의 관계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하겠습니다. 재성이 인성을 만났을 때, 재성이 비겁을 만났을 때, 재성이 식상을 만났을 때, 재성이 관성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재성이 인성을 만났을 때를 보겠습니다. 재성이 인성을 만나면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재극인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재성이 인성을 극하면 무조건 나쁘기만 한 걸까요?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신약하여 인성이 용신인 사주에서 재성을 만나면 탐재괴인이라 하여 매우 좋지 않게 봅니다. 탐재괴인이란 재물을 탐하여 인성이 무너졌다라는 말입니다. 탐재괴인이 되면 학문이나 문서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학생은 공부를 안 합니다. 후원이 끊어지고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부모님이 항상 다투는 모습이고 여자로 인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인성이 많아서 병이 된 사주에서 재성이 용신이 되면 재인불애라고 하여 좋게 봅니다. 재인불애는 재성과 인성이 서로 방해가 되지 않는다 라는 뜻으로 인성의 좋은 작용과 재성의 좋은 작용이 시너지를 일으켜서 명성도 얻고 돈도 벌고 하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재성이 비겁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재성이 비겁을 만나면 비겁이 재성을 극하는 비극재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비겁이 재성을 극하는 비극재에도 좋은 경우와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신강하여 재성이 용신인 사주에서 비겁을 만나면 군겁쟁재라 하여 좋지 않은 경우입니다. 비겁무리가 재를 서로 가지겠다고 다투는 모습입니다. 군겁쟁재는 아버지를 극하고 처를 극하고 재물을 극하고 친구 때문에 형제 때문에 망하는 사주입니다.
군겁쟁재 사주는 식상을 만나 비생식 식생재로 통관되거나 관성을 만나서 관극비하여 비급재를 못하도록 재성을 보호해야 합니다. 반면에 신약하고 재성이 왕한 재다신약 사주에서 비겁을 만나면 득비이재라고 하여 좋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득비이재란 비겁을 얻어서 재물에 이롭다 라는 뜻으로 그동안 힘이 없어서 욕심만 내던 재물을 드디어 내 힘으로 얻는 모습입니다. 재성이 식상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재성이 식상을 만나면 식상이 재성을 생하는 식상생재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식상이 재성을 생하는 식상생재에도 좋은 경우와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신강한 경우에 재성이 식상을 만나면 비생식 식생재로 돈 버는 재주가 탁월합니다. 쉽게 돈을 벌고 입만 열어도 돈이요. 돈 버는 손재주가 있고 돈 버는 궁리가 모두 현실에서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머지않아 곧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나 신약한 경우에 재성이 식상을 만나면 인정이 많은 것이 병이고 재주가 너무 많은 것이 병이 됩니다. 자기 앞가림도 못하면서 남의 일에는 두 팔 걷고 나서며 도와주고 욕먹으니 실속이 없습니다. 재성이 관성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재성이 관성을 만나면 재성이 관성을 생하는 재생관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재성이 관성을 생하면 좋기만 한 걸까요? 아닙니다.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군겁쟁재 사주에서 재성이 관성을 만나면 관성이 관극비로 재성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니 매우 좋은 경우입니다. 남자는 재물을 자식에게 주고 자식은 남자의 재물을 지켜주니 자식복이 있습니다. 여자는 돈 벌어서 남편 출세시키니 남편이 나의 재물을 지켜줍니다. 남편복이 있습니다. 재생관으로 사주가 아름다우면 관직에서 성공합니다. 그러나 신약한 사주에서 재성이 관성을 만나면 재생살이라고 하여 매우 좋지 않게 봅니다. 여자가 돈 벌어서 남편을 먹여 살리는데 정신나간 남편은 이 여자가 못마땅해 손찌검까지 합니다.
아재생두 관성기욕 이라는 말이 여기에서 나옵니다. 내가 벌어서 남편을 먹여 살리는데 돌아오는 것은 욕밖에 없더라 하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재성과 타육친과의 관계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성이 좋을 때와 좋지 않을 때에 관하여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